아빠, 아빠 나 어땠어? 완전 멋있었지? 나 완전 저스티스 그 자체였지?
멋있었어.
진짜 난 멋있었어. 마지막 대사 까먹지만 않았어도 더 좋았을 텐데. 내가 어제 밤새서 생각해둔 건데.
그런데 딸, 저스티스가 대사를 그렇게 멋있게 하니?
응? 아니야. 내 이 대사는 내가 상상한 거야.
응?
원래 저스티스는 말 없어.
음.
반복한 컨셉이 진짜 멋있는 거라고 아빠.
그럼 그렇게 말을 멋있게 한 거니?
반복하면 재미없잖아.
아빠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딸이 좋아한다니 아빠도 좋구나.
아빠도 좀 더 크면 이해하게 될 거야. 아빠도 저스티스처럼 해줄 거야.
자매님, 제가 저 스토리 하시는데 안 끼어들려고 그랬는데 왜 딸 목소리를 그렇게 했어요?
네? 내 딸 목소리 이러냐고.
<laughs> 왜 딸, 딸 목소리가 왜 그래요?
최, 최대한 최, 최선을 다해서 딸 목소리를 흉내낸 건데.
아,
누나 지켜줄 거냐고.
아니 그게 어디 가서 딸 목소리야 그게.
이 정도면 딸 목소리지 아닌가?
그래요. 방해해서 미안해요.
물론이지, 딸. 아니에요. 무슨 일 있어도 아빠가 평생 지켜줄 거야.
진짜지? 아빠가 지켜주면 난 무적이다.
미치겠네.